어쩌다마주친사연.
안녕하세요. 실례가 안 된다면 인스타 둘러보다가 피드에 눈이 딱 멈췄네요. 사진이 너무 멋져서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옷가게 운영 중이라 피드에 옷 사진이 좀 많아요. <laughs>
그럼 모델 겸 사장님이신 거네요? 우와, 스타일링 감각이 정말 좋아서 브랜드 홍보 화보인 줄 알았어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매장 옷들은 제가 직접 입고 올리고 있어요. 촬영비 아끼려고 시작했는데 의외로 반응이 좋아서요.
그 감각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었군요. 직접 사업도 하시고 브랜딩까지 챙기시고 존경스럽습니다. 진심으로.
어머, <laughs> 과찬이세요. <laughs> 그냥 생계형 열정이랄까요?
그 열정이 제일 멋진 거죠. 저도 일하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피드에서 그런 에너지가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신뢰를 무릅쓰고 말을 걸게 됐고요.
<laughs> 그러셨군요. 혹시 무슨 일 하세요?
저는 금융 쪽 펀드 관련 일이에요. 요즘 시장이 시끌시끌해서 머리 싸매고 사는 중입니다.
어, 완전 전문직이시네요. 요즘 진짜 어렵다고 들었어요. 금리 얘기는 뉴스마다 나오던데요.
어, 뉴스 챙겨보시는 거예요? 괜히 더 대화하고 싶어지는데요?
<laughs> 가게 하다 보면 그런 거에도 민감해져서요. 소비 심리랑 관련이 있으니까.
와, 진짜 대단하시다. 대화를 하다 보니까 더 매력적이세요. 괜찮으시다면 언제 커피 한잔 할 수 있을까요?
어, 직접 만나는 건 조금 조심스러운데, 이야기 나누는 건 괜찮아요.
당연하죠. 부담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냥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다면 천천히 알아가고 싶어서요.
<laughs> 고맙네요. 요즘 그런 여유 있는 말투가 더 귀하게 느껴지는 세상이잖아요.
그렇게 말해주시니 제가 더 감사한데요. 그럼 오늘 하루도 멋진 스타일로 멋진 하루 보내세요. 다음엔 제가 좋아하는 커피 맛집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좋은 곳 아시면 소개해 주세요. 기회 되면 가볼게요.
오늘 커피숍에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설마 정말 뵐 줄은 몰랐네요. 피드에 올릴 거 촬영하셨나 봐요?
어머, 네, 좋은 곳 소개해 주셔서 덕분에 잘 촬영했어요. 근데 어떻게 거기서 마주쳤죠? 살짝 놀랐어요, 솔직히.
놀라겠다면 죄송합니다. 진짜 우연이긴 했는데 혹시 제가 너무 무례하게 보인 건 아니었을까 걱정했어요.
아니요, 예의는 충분하셨어요. 그냥 제가 좀 낯가리는 편이라서요. 당황해서 무뚝뚝하게 보이진 않았나. 오히려 그게 걱정이에요.
전혀요. 오히려 그 조심스러움이 지연 씨만의 매력 같았어요.
말씀도 조심히 하시고 행동도 배려가 묻어나더라고요. 그런 사람이 점점 편해지거든요.
<laughs> 그렇게 봐주신다니 감사하네요. 사실 저도 대화하면서 생각보다 편했어요. 저랑 비슷한 결을 가진 사람이구나 싶기도 했고요.
<laughs> 그 말 들으니까 괜히 기분 좋아지는데요. 요즘 그런 공감이 쉬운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사람 만날 때 속도나 거리감이 다 다르니까. 저는 조금 오래 걸리는 편이거든요.
그럼 더 조심히 천천히 다가갈게요. 지연 씨가 불편하지 않게요.
그 마음이 느껴져서 오늘 얘기도 나눴던 것 같아요. 평소 같았으면 그냥 인사만 하고 일어났을지도 몰라요.
그럼 오늘은 제법 의미 있는 하루였네요. 지연 씨의 평소 루틴을 살짝 바꾼 날이니까.
그렇게 말해주시니 괜히 기분 좋아지네요. 오랜만에 조금 웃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 웃음 자주 보게 되면 좋겠어요.
그렇게 말씀해주시니까 뭔가 더 특별해진 것 같아요. 촬영하는 내내 기다려주시기까지 하시고.
뭐려. 덕분에 저도 즐거웠는 거려. 지연 씨 일하는 모습도 가까이 보고요.
어머, 뭔가 부끄럽네요. <laughs> 근데 일찍 퇴근하셨나 봐요. 회사에 있을 시간 아닌가요?
월초라서 무작정 왔어요. 머리 좀 식힐까 해서요.
그러셨구나.
오늘 하루 힘드셨을 텐데 푹 쉬세요.
민석 씨도 쉬세요.
전 하나도 안 피곤합니다. 미인도 가까이 보고 오랜만에 즐거운 대화도 해서 저한테는 아주 아주 럭키한 날입니다. 그래서 텐션이 아주 높아졌어요. 러닝 좀 하고 자야 되나요? 큰일 났습니다. 지연 씨가 책임지셔야 할 것 같은데요?
제가요?
네, 저를 이렇게 설레게 하셨으니 책임지셔야 한다고요.
어떻게 책임을...
밥 한번 사세요. 술도 좋고요.
정말 그거면 되나요?
완전요. 연락드릴게요. 좋은 꿈 꾸세요.
민석 씨도요.
Yes! 됐어, 됐어. 야, 이제 지연이랑 데이트하려면 자금이 필요하겠는걸. 슬슬 나의 걸들에게 수금 좀 해야겠는데. 엄마 병원비는 써먹었으니 이번엔 아빠로 해야겠네. 아이, 배우나 걸 그랬어. 사람들이 볼 줄을 몰라. 딱 1000만 배운데.
자기야, 뭐 하나 물어봐도 돼?
뭐?
자기 그 커피숍에 일부러 왔었지? 나 꼬시려고.
솔직히 말해줘? 사실 맞아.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자기 같은 미인을 지척에 두고 가만히 있는 사는 놈들이 바보 천지지. 나 봐라. 우리 지연이같이 예쁘지. 동안에다가 몸매는 20대 뺨치고 능력도 말할 것도 없이 끝내주는 멋진 사람을 어떻게 가만두냐?
내가 그래?
당연한 거 아니야?
신혼집 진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으로 해도 괜찮겠어?
뭐 어때? 집 있는데 굳이 큰 돈을 왜 들여? 그 정도면 깨끗하고 훌륭해. 우리 지연이가 워낙 깔끔이라서.
자기네 집에서 싫어하지 않아?
걱정 마. 우리 부모님은 내 말이라면 무조건 오케이셔. 우리 나이가 적지도 않은데 이왕 할 거면 후딱 하자.
나야 뭐 언제든 괜찮아.
참! 어머니 스카프 마음에 드신대? 매장에 신상 들어온 거거든.
어? 스카프?
마음에 안 드신대?
아이, 아주 좋아하셨어. 그거하고 여행도 갔었어.
<laughs> 진짜? 그럼 아가씨는 투피스 정장 마음에 들어 했어?
아이, 그럼 그 기집애 맨날 그 옷만 입고 다녀. 자기는 어쩜 옷 보는 안목이 이렇게 훌륭해? 그러니 손님들이 그렇게 많지. 센스 있어.
그거 내가 직접 디자인한 거다.
뭐? 자기가?
응, 샘플링으로 만들어서 아가씨 먼저 준 거거든. 그래서 현재는 그 옷 하나야.
우와, 자기 너무 멋있다. 아니 근데 우리 가족들한테 이렇게 막 선물해도 돼? 내가 돈 낸다고 하니까 자기가 괜찮다고 했잖아.
이제 결혼만 하면 가족들 사이인데 뭘 받아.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왜? 무슨 일인데?
이렇게 멋있으면 반칙이야. 나 또 반하잖아.
<laughs> 고마워. 힘이 나네. 아가씨가 좋다고 하니까 그거 공장에 맡기고 매장에 둬야겠어.
좋은 생각이야. 아, 미안한데 지연아, 나 일이 많아서 톡 오래 못할 것 같다.
알았어. 퇴근하면 연락해. 사랑해.
에이씨, 좆될 뻔했잖아. 아이씨, 그 기집애는 왜 SNS에 사진 올려서 나를 이렇게 쫄보로 만드냐고. 빨리 내리라고 해야지. 지연이는 못 봤겠지? 아니 뭐 그 기집애는 지연이처럼 유명하지도 않으니까 괜찮을 거야. 아마도 그렇겠지?
자기야, 바빠?
좀 많이는 아니고. 왜? 무슨 일 있어?
민석 씨, 지금 회사에 있지?
아이, 그럼 내가 이 시간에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지. 어디겠어?
그렇구나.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오늘 근처 약속이 있어서 자기 놀래켜주려고 자기 회사에 갔었거든.
뭐? 회사에 갔었어?
근데 자기가 말한 회사는 없고 다른 회사가 있던데? 혹시나 해서 직원 중에 민석 씨라는 사람이 있는지 물어봐도 그런 직원은 없대. 이상하지? 내가 회사를 잘못 찾아갔나 봐.
그게 맞아.
응? 뭐가 맞다는 거야?
아니, 회사가 이전했어.
그래? 아, 그런 거였구나. 근데 왜 말 안 했어?
아니, 그게 말이지. 아, 회사 이사 간 후 정리할 것도 많고 일도 많고 이래저래 좀 바빴어. 아니, 그래서 까먹었네.
아, 그래도 얘기해줬으면 내가 별 이상한 상상은 안 하잖아.
아니, 자기나 못 믿어? 일부러 한 것도 아니고 일이 바빠서 그런 건데. 자기 나 정말 섭섭해?
미안해. 내가 나쁜 생각했어. 민석 씨 진짜 미안해.
사과 받을게.
그럼 일해. 이따 봐. 신혼집 가구 보러 같이 가자.
그러자. 일 끝나면 연락할게. 아, 있잖아. 이번 주 주말에 신혼집 구경한다고 집들이 온다는데?
주말에? 이렇게 갑자기?
내가 우리 지연이 자랑을 많이 해서 궁금하대. 음식은 지연이가 알아서 해. 한 4명 정도 갈 거야.
알았어. <laughs>
그럼 나 일하러 갈게.
민석 씨가 그럴 리가 없지. 내가 믿고 미래를 함께할 사람인데. 바빠서 얘기 못했을 거야. 민석 씨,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무슨 일이야?
그게 어제 집에 다녀간 후로 몇 가지 물건이 안 보여서.
어? 어떤 물건?
작년에 산 시계랑 클러치, 지갑도 그렇고 내가 잘못 둔 걸 수도 있는데 혹시 친구들이 실수로 가져간 건 아닐까 해서요.
지금 그걸 나한테 묻는 거야?
아니, 오해는 아니고 그냥 어제 사람이 많았으니까 혹시 누가 잘못 챙겨간 건 아닐까 싶어서.
지연아, 지금 나랑 내 친구들 도둑 취급하는 거야?
아니, 그런 의도는 아니고 그냥 정말 당황스러워서 잃어버릴 만한 상황이 없어서 조심스럽게 물어보는 거야.
와, 진짜 그 정도로 날 못 믿었어? 그리고 이미 도둑 취급하고 있는데 조심스럽게 물어본다고? 그럼 아예 묻질 말았어야지. 지연아, 너 지금 굉장히 실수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민석 씨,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상황이 이상해서 나도 너무 혼란스러워서 그래.
됐어. 지연이 네가 혼란스럽다고 나랑 내 친구 도둑 취급해도 된다는 거야? 아, 그게 무슨 논리야?
미안해. 내가 착각했나 봐. 다시 잘 찾아볼게. 내가 아무 데나 둬서 못 찾았나?
우리 여기서 끝내자.
뭐?
나를 의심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같이 살 생각을 해. 신뢰 없는 관계 난 못해. 결혼 같은 얘기 이제 꺼내지도 마. 우리 여기서 정리하자.
잠깐만. 내가 뭔가 잘못 말했나 봐. 취소할게. 헤어지자는 말은 하지 마. 제발.
아니, 이걸로 확실히 알았어. 넌 나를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는 걸. 이 결혼 없었던 일로 하자.
농담이지? 거짓말이지?
농담으로 들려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어떻게 나를 의심해, 내 친구들하고. 지연이 네가 칠칠맞지 못하게 아무데나 던져두고 나를 의심해?
내가 실언했어. 미안해. 잘못했어.
아니, 난 아니야. 이렇게 나를 의심하는 사람이랑 어떻게 결혼을 해? 난 못해. 아니, 안 해.
아니, 내가 잘못했어. 의심한 거 미안해. 제발 그런 말 하지 마. 결혼하기로 했잖아. 사랑한다고 했잖아.
내 뜻 다 전했으니까 촌스럽게 구질구질하게 매달리지 마. 너 없어 보여. 연락하지 마.
민석 씨! 민석 씨! 어떡해. 화 많이 났나 봐. <laughs> 내가 잘못했어. 의심해서 미안해. <laughs>
안녕하세요. 실례되는 거 알지만 꼭 드려야 할 말이 있어서 이렇게 연락드립니다. 정말 망설이다 보냅니다.
아, 네. 무슨 일이신가요?
혹시 이분 지연님과 가까운 사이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제 남자친구였어요. 며칠 전까지는요. 결혼도 약속했었고요.
아, 그렇군요.
근데 왜 그러시죠? 민석 씨랑 어떻게 아는 사이시죠?
이름이 민석인가요? 이번엔 민석이란 이름으로 지연 씨를 만났군요.
네? 그게 무슨 말인지. 도대체 그쪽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오희진이에요. 지연 씨가 부르는 민석. 그 사람 저도 만났었어요. 정확히 말하면 당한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안 가는데. 당하다니 뭘 당한 거예요?
자신의 이름을 정훈이라고 소개했어요. 처음엔 자기를 펀드 매니저라고 소개했어요. 투자회사 다니고 바쁘고 주말에도 업무가 있다고. 차도 괜찮았고 식당도 전부 예약된 곳이었고요. 정말 믿었어요.
맙소사. 저랑 같네요. 딱 그 말투 그대로였어요. 회사 미팅, 출장, 바빠서 연락 늦을 수 있다고.
맞아요. 그 사람은 항상 먼저 변명거리를 만들어주죠. 그리고 엄마 생신 선물 골라줘 같은 부탁을 해요. 자기가 사야 할 것처럼 얘기하면서 결국 제가 사게 만들어요. 가족도 선물도 자연스럽게 저한테 떠넘겼어요.
제가 옷가게 운영해서 매장에서 공짜로 가져갔어요. 정확히 말하면 제가 가족 된다고 해서 공짜로 준 거죠. 스카프, 가디건 여러 개 가져갔어요.
그 선물들은 아마 다른 여자들 줬을 거예요.
아, 제가 처음으로 만든 투피스도 아가씨 준다면서 가져갔는데. 이 인간 진짜 뭐예요?
솔직히 말해 저도 처음에 별 생각이 없었어요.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그냥 해줄 수 있다고 생각했고요. 근데 나중에 알게 됐어요. 그 사람 기혼자예요. 아내와도 별거 중이고 아이도 하나 있어요.
뭐라고요? 유부남이라고요? 우와, 이 개새끼!
저도 처음엔 안 믿었어요. 근데요, 아내분과도 연락이 닿았고 그 사람이 예전에 다른 여성에게 접근해서 그 여자친구 돈까지 빌려서 유흥비로 썼다는 얘기까지 들었어요.
며칠 전 저희 집에서 친구들이랑 집들이 했어요. 민석 씨도 있었고요. 근데 다음 날 시계, 가방, 지갑이 다 사라졌어요. 집도 엉망이었고요. 근데 제가 물어봤더니 도둑 취급하냐면서 화내고 헤어지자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 레파토리는 안 바뀌었네요. <laughs> 좀 수법이라도 바꾸든지. 저한테도 그랬거든요. 나를 의심한 사람과는 못 만나. 넌 나를 믿지 못하니까 끝내야겠어. 정확히 그 말이었어요.
전 진짜 제가 잘못한 줄 알았어요. 제가 예민한 줄 알고 내가 이상했나? 하면서 며칠 동안 자책했다고요.
지연님, 절대 지연님 탓 아니에요. 그 사람이 너무 교묘한 거예요. 그 사람이 다닌다고 했던 회사도 찾아갔었는데 그런 회사 없었어요. 가짜 명함이에요. 심지어 쓰는 이름도 본명이 아니었고요.
저도 회사 찾아갔었어요. 근데 이전했다는 말만 믿고 그냥 돌아왔어요. 아, 왜 그땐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 사람은 이런 걸 너무 잘해요. 심리적으로 흔들리게 만들고 의심하면 너만 그래 라고 몰아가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분명 또 다른 여자한테 똑같이 하고 있을 거예요. 돈 빌리거나 선물 받은 거 현금으로 만들고 다른 여자와의 데이트 비용, 유흥비 뻔하죠.
그 사람이 한 말, 표정 다 머릿속에서 맴돌아요. 그 모든 게 목적이 있는 다정함이었다는 게 소름 끼쳐요.
그 사람한테 상처받은 여성들 지연님 말고도 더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알기로 4명 이상이에요. 저희 단톡방도 있어요.
이대로 넘어가면 안 되겠네요. 또 다른 누군가가 저처럼 될 수도 있겠어요.
아마도 그럴 거예요. 아니, 100% 맞아요. 그래서 저도 용기 내서 연락드린 거예요. 지연님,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희 함께해요. 그 새끼 절대 이대로 두면 안 돼요.
그럼요. 절대 참으면 안 되죠. 이제는 우리가 복수할 차례예요. 오늘 얘기 감사합니다.
야, 너 지금 뭐 한 거야?
누구세요?
지갑이랑 가방 짭이지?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개망신 당한 줄 알아?
정확히는 정교하게 만든 가품이야. 진짜처럼 보이도록 일부러 준비했거든.
미쳤냐? 그딴 걸 왜 집에 뒀어?
혹시 모르니까 물어볼게. 그걸 왜 들고 갔는데?
아니 그냥 잘못 챙긴 거였어. 네가 나 믿고 맡긴 줄 알았지.
믿고 맡겨? 뭘? 도둑한테? <laughs> 차라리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겨라. 알고 있나 모르겠는데 홈캠으로 다 찍어뒀어. 네가 어떻게 집안을 뒤졌는지, 가방에 뭘 넣었는지, 언제 어떻게 나갔는지 다 나와 있더라.
그거 찍으려고 미련 남은 것처럼 집에서 밥 먹자고 한 거냐?
네가 도둑 취급하냐고 소리치고 떠난 그날부터 이미 시작됐어.
지연아, 진짜 이럴 필요까지는 없잖아. 아, 너 이런 애 아니잖아. 그 착했던 우리 지연이 어디 갔니? 그날은 나도 감정에 휘말려서 그랬던 거지.
아, 그 감정이란 게 내 물건 슬쩍해서 팔 생각을 할 정도였구나.
가짜인 줄 알았으면 안 들고 갔지.
네가 일부러 날 함정에 빠뜨린 거잖아.
정확히는 네가 스스로 걸린 거야. 나는 아무것도 시킨 적 없어. 넌 그냥 언제나 하던 대로 한 거야. 맞지?
아, 너 지금 이거 어디까지 갈 생각이야?
경찰에 제출할 예정이야. 그리고 너한테 당한 여자들 나만 있는 거 아니잖아? 네가 한 짓 다 알았어, 이 개자식아.
지연아, 제발. 아, 이거 좀 아니지 않냐? 우리 그래도 한때는 결혼 얘기도 했던 사이잖아. 응?
우리는 네가 내 집에서 물건을 들고 나간 순간 끝났어. 참고로 그 가짜 명품은 팔러가는 순간 정품 매장에서 모조품이라고 기록 남겨져 어디 팔지도 못할 거야.
너 진짜 이렇게까지 할 거야? 내가 너 매장에서 가짜 모조품 판다고 까발릴 거야.
오, 협박하는 거야?
그 소문 퍼지면 넌 끝이야. 나락이라고.
내가 매장에서 판다는 증거 있어?
그건 그런 증거를 만들면 돼. 사람들은 결과만 중요하게 생각해. 단서 하나만 던지면 물고 늘어져서 없던 것도 있게 만드는 게 요즘 세상이라고. 너 아직 세상을 모르는구나.
그래서 전처에 애까지 있는 유부남이 그 짓으로 돈 벌고 다녔냐?
뭐야? 다 알고 있었어?
말했잖아. 너 머리 되게 나쁘구나. 불과 몇 분 전에 너한테 피해 입은 여자들 다 안다고 했잖아. 이제는 내가 그 여자들과 함께 너를 심판할 거야.
뭐라고? 아, 뻥치지 마!
그건 네가 잘하는 거고 이 사기꾼아. 죄목도 많다. 절도죄, 사기죄, 협박죄, 절도 후 특수폭행죄, 가짜 명함으로 현혹한 죄, 사문서 위조 및 동행사죄, 결혼빙자 사기죄. 아, 조사하면 또 있을지 모르겠네. 환갑잔치 감옥에서 할지도 모르겠다.
너 지금 이거 실수하는 거야. 너 후회할 짓 하지 마.
내가? 왜 후회해? 너 감옥 보낼 생각에 아주 신나는데? 경찰에서 곧 연락할 거야. 잘 받고 부디 감옥 들어가기 전에 목에 기름칠 좀 하고 가. 잘 못 먹을 수도 있잖아. 입이 고급이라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된다면서. <laughs>
내가 너 가만둘 것 같아? 내 눈에 띄는 순간 넌 저승사자 하이파이브 하게 될 거야. 내가 너 죽일 거야. 죽일 거라고! 감히 나를 상대로 짝가방으로 뒤통수를 쳐?
너 죄목 하나 더 추가하고 싶니?
이중인격! 작가 쪽 혼자 다 하더니 뒤에서 남 뒤통수나 때리고. 너도 사기의 소질 있어. 날 감쪽같이 속였잖아.
이제 다 씨부렸냐? 어디 감히 날 너 같은 인간이랑 엮어! 너 같은 건 다시는 이 사회에 발못 붙이도록 영영 격리시켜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 법이 거기까지는 안 되겠지. 그래도 이래저래 오랫동안 콩밥은 먹게 될 거야. 그럼 조사 잘 받아. 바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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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리 안 와? 네가 감히 날 속여먹어? 너도 고상한 척하는데 나한테 하는 거 보면 너도 사기꾼이야. 아이, 근데 진짜 증거가 있나? 내가 홍캠 찍혔다는 거 본 적도 없잖아. 오호라, 인연 봐. 거짓으로 내 범죄를 자백하게 만들어? 진짜 씨, 나보다 한수 위네. 아이씨, 열받아 씨. 그나저나 목에 기름칠하고 조사받아야지. 한동안 제대로 못 먹을 텐데. 아이씨, 내 팔자야. 안 들킬 수 있었는데. 아이씨.